자, 우리 HLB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최근에 이제 코스피보다는 그래도 코스닥이 좀 더 강한 흐름을 계속 보여주고 있죠. 물론 이 또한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드렸던 삼성전자랑 하이닉스가 박스권 움직임을 보이면서 여기에 이제 머물러 있는 수급들, 그리고 또 삼성 하이닉스가 저점으로부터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수급들이 어느 정도 익절을 하면서 둘이 합산한 시총에서 한 10%만 매도가 나와가지고 그게 이제 코스닥 쪽으로만 넘어오게 되더라도 어마어마하게 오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흐름대로 잘 흘러가고 있죠. 그럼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 섹터는 뭐가 있습니까? 당연히 바이오, 그 다음에 2차전지, 로봇까지 해가지고 싹 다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여기까지는 여러분들께 뭐 매일매일 설명을 드렸던 그런 부분인데 여기에 플러스로 또 뭐가 있습니까? 코스닥 시장을 부양하겠다. 그래서 코스닥의 목표가 뭐 1100포인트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정책 발표까지 임박해 있는 상태죠. 그러다 보니까 코스닥에도 굉장히 좋은 수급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 또 아무래도 코스닥 중에서는 바이오가 시가총액의 무게가 가장 큰데 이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비해서 숫자가 찍히고 있다라는 게 굉장한 메리트다. 이렇게까지 여러분들께 설명을 다 드려왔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HLB도 조만간 또 좋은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왔고, HLB가 이번 12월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25년 올해 여름에 6월 기준으로 했을 때 이때 당시에 이제 데이터가 추가적으로 더 필요한 게 3개월짜리 데이터가 필요한지 6개월짜리 데이터가 더 필요한지 이거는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없지만 3개월짜리 데이터가 필요했을 때는 6 플러스 3이면 언제예요? 9월입니다. 9월이면 데이터 취합이 다 끝나고 최장 길어봐야 6개월짜리인데 6개월짜리라고 했을 때는 6개월이 6월이니까 언제예요? 12월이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다시 재신청을 넣기 위해서 필요한 데이터를 최대치로 지금 다 긁어서 수집을 해서 그 데이터를 가지고 보고를 하겠다라는 건데, 그게 어쨌든 12개월짜리가 지금 만땅으로 다 채워지는 게 이번 달인 거잖아요. 그리고 최근에 회사에서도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했었지만 26년 1월 정도, 그렇죠? 26년 1월 달에 재신청 넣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이 내용까지 놓고 보면은, 그리고 최근에 이 내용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빠지지 않는 것을 놓고 보면은 아무래도 6개월짜리 데이터를 취합을 해서 12월에 데이터 취합이 마무리되고 얼른 준비해가지고 1월 달에 넣고, 그리고 나서 이제 C1이냐 C2냐는 뭐 다음 문제긴 하지만 이번에는 C1의 가능성이 그래도 좀 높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 자, 그렇게 되면은 내년 2분기 초 정도에는 뭔가 윤곽이 본격적으로 드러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스토리와 전개 정도는 여러분들 일단 인지를 좀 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더 메리트가 커진 부분이 뭐냐면 코스닥 시장을 매매하기에 너무 메리트가 커지고 있다는 거죠. 자, 보시면은 계속해서 바이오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긴 한데 시가총액 상위 순위를 놓고 보면 알테오젠 바이오죠.
에코 형제들 최근에 많이 올라오고 있죠. ABL이 벌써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그죠? ABL 바이오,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펩트론, 코오롱, 리가켐, HLB, 삼천당. 그죠? 그러면 시총 상위 코스닥의 1위부터 10위까지만 놓고 봤을 때 바이오가 절반, 2차전지 2개, 로봇 하나, 이런 식으로 지금 자리를 잡고 있죠. 자, 그럼 이제 이 중에서 여러분들 제가 리포트에도 내용을 다 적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지만 알테오젠 여전히 지금 모멘텀 남아있죠. 2차전지도 지금 리튬 가격 올라오고 있고 실적 업황 저점 찍었고 ESS 쪽으로 모멘텀 붙고 있죠. 좋아요. 지금도 사도 됩니다. ABL 바이오 마찬가지로 신고가 랠리 더 이어질 수 있고 지금 이번 달 12월 넘어왔으니까 이번 달에도 기술 이전 가능성, 내년 1월 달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도 추가적으로 발표될 만한 모멘텀 또 남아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아무래도 휴머노이드, 그 다음에 삼성전자, 그 다음에 엔비디아, 요렇게 세 개의 키워드로 놓고 보면 레인보우 보시면 되고, 펩트론은 이슈가 좀 있긴 해서 변동성이 크긴 하지만 펀더멘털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최근에 이제 뭐 발표할 게 하나 있었는데 12월 7일에 발표를 못할 것 같다, 조금 이제 지연될 수 있다라는 내용 때문에 주가 변동성이 큰 상황. 티슈진, 뭐 리가켐, ADC 플랫폼으로는 뭐 리가켐이 당연히 우리나라 대한민국 탑이고, 그 다음에 뒤가 뭡니까? 이제 HLB죠. 그래서 HLB가 시총 3위까지 자리에 있었다가 9위로 밀려나긴 했는데 여전히 지금 시총이 6.4조 정도거든요. 6.4조의 시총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사이즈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흐름이면은 HLB가 어쨌든 재신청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가 못해도 6만원, 9만원 선까지만 올라와 주더라도 또 10조 원짜리까지 자리 잡으면 다시 대략적으로 시가총액 4위에서 5위 사이까지도 올라와 줄 수 있다. 자, 그러면서 또 바이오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괜찮고 유동성 베이스가 계속될 거고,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못해도 내년 여름까지는요, 바이오로 여러분들이 뭐 1억을 투자하고 계시면은 5천만 원 정도, 적어도 비중 50% 정도는요 무조건 바이오를 지금 세팅을 해두셔야 됩니다. 근데 아직도 안 늦었거든요. 물론 많이 올라왔는데 지금보다 더 많이 갈 수 있는 종목들도 많이 남아있고, 그 후보 중에 하나가 HLB도 포함이 돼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건 이제 제 기준이긴 합니다만. 자, 여기 보시면 제가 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한국의 통화 공급량의 그래프입니다. 한국 통화 공급량 그래프인데 최근 1년, 5년, 10년 뭐 상관없어요. 어느 기간이든 간에 돈은 계속 풀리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한국이 지금 한 달에 돈을 얼마씩 풀고 있냐, 여러분들. 40조씩 풀고 있습니다. 이 통화 공급량의 퍼센테이지가 미국보다 2배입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전 세계에서 돈 푸는 속도가 가장 빨라요. 그래서 원화 가치가 똥값이 되다 보니까 달러가 강세를 계속 보이는 거고 1470원 정도에 머물러 있지만 실질 실효 환율, 물가를 반영한 환율은 이미 1520원, 30원대까지도 지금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화 가치가 똥값이 됐는데 이거 나중에 제가 뭐 내일 시간이 좀 되면 설명을 드리겠지만 IMF 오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제2의 IMF 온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때랑 지금은 시장 구조 자체가 다르고요. 그리고 은행들이 지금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고 있고요. 신용등급도 여전히 좋습니다. 그래서 IMF로 가기에는 사실 무리가 좀 있다. 이거는 너무 극단적인 상황이고 그렇게까지 가기는 어렵고요.
물론 돈을 푸는 목적이 뭐냐에 따라서 또 경기가 어떻게 부양되느냐, 그걸로 인해서 효과는 어떻느냐, 이런 것들이 밸런스를 갖춰가지고 결국에 외국인들의 투자 자금의 방향이 어떻냐가 결정이 될 텐데, 뭐 오늘도 외국인들 선물 시장에 수천억 원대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당장에 IMF를 걱정할 수준은 아니다. 시장의 구조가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공부하실 필요가 있다. 요거까지 일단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자, 아무튼 이 그래프가 어쨌든 돈을 푸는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다라는 건데, 이게 이제 우리가 보통 유동성이 풍부하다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시장에 돈이 많이 풀리니까. 그리고 이제 양적 긴축, 미국의 양적 긴축, QT라고 이야기하는데 연준이 돈을 흡수하는 거예요. 유동성을 축소시키기 위함인데 이게 일단 또 멈추죠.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있을 FOMC 회의에서 금리 인하 확률이 계속 올라가고 있고, 그러면 금리는 내려, 긴축은 풀려, 유동성 공급 우리나라도 계속돼, 미국, 한국 전부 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바이오와 같은 이런 종목들은 유동성을 믿고 그냥 공격적으로 배팅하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 아무리 좋은 재료가 나오더라도 유동성이 없으면 바이오는 못 갑니다. 근데 그게 지금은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바이오는 무조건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물론 HLB는 재료를 조금 더 체크를 해보긴 해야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보시면 어때요? 이제 기관들의 수급이 공격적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오고 있죠. 그렇게 보수적인 연기금도 매수가 다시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이제는 기관들도 메이저들도 HLB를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삼수도전에 배팅할 수 있는 메리트를 느끼는 시점이 왔다. 그래서 나는 이미 HLB의 비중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 그래서 조금 더 사보고 싶어 하셨던 분들 지금 좀 더 추가 매수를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미 비중이 많아. 한 40% 이상 돼. 이미 비중이 많아서 나는 정말 좋은 가격과 좋은 타이밍에 사야 돼 라고 하시는 분들, 혹은 시드머니가 크지 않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좋은 가격에서 사자마자 올라서 수익을 챙기는 구조로 가셔야 되거든요. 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상승이 시작될 때 들어가는 게 기회비용을 좀 더 아낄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은 HLB 특이사항 있으면 제가 문자 보내드리는 거 기존에 신청하셨던 분들 제가 다 챙겨서 보내드릴 거고, 어쨌든 HLB도 아직까지는요 회사에서 이야기한 그런 약속들, 계획들 뭐 잘 지켜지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크게 어긋나는 건 없어 보이고, 저는 오히려 지금 그냥 단순하게 시간적인 측면에서 아, HLB가 빨리 재신청 넣었으면 좋겠다 이걸 바라는 게 아니라, 시간 때문에 바라는 게 아니라 타이밍적인 측면으로 놓고 봤을 때 지금 너무 중요한 타이밍이 왔잖아요. 안 그래도 유동성이라는 베이스 아래 바이오 종목들 잘 갈 수 있는 환경, 이럴 때 재료가 붙어주면 이거 진짜 많이 갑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내년 1분기 안에만 조금 뭐라도 진짜 재신청 관련된 거 뭐라도 재료가 조금만 나와주면 충분히 진짜 빠르고 공격적인 급등이 나타날 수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드리던 거, 뭔가 임박했을 때 기관들이 좀 공격적으로 연속적으로 사더라. 제가 그 말씀 드렸죠. 기관들 다시 수급 유입되는데 이번 주 내내 여러분들 기관 수급 꼭 좀 체크해 보세요. 아시겠죠? 굉장히 이거 의미 있고 중요한 포인트가 왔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어떤 급변동을 보이거나 뭐 급등을 보인다거나 급락을 보인다거나 재료가 나타났을 때 빠르게 여러분들께 내용을 정리해서 대응 전략까지 문자 한번 딱 보내드리고 깔끔하게 제가 가이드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대신에 구독자에 한해서만 해드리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께 문자 값이라도 쓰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돈 들어가는 거 하나 없으니까 반드시 HLB 주주님들 혹은 HLB 주식을 좀 더 공격적으로 매수를 해보려고 대기하고 계신 분들 혹은 HLB의 정보가 업데이트가 중요할 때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문자 한 통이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를 두 개 걸어놨거든요. 휴대폰으로는 요 위에 것만 클릭하시면 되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밑에 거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링크 클릭하시고 간단하게 신청해 주시면 특이사항이 있을 때 가장 빠르게 HLB 그 어떤 채널보다 가장 빠르게 여러분들께 내용을 딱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의 대응을 직접적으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지금 뭐 사전 공개하긴 좀 그런데 제약바이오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어떤 종목을 얼마에 어떤 내용을 가지고 사야 되는지, 목표가는 얼마인지 등등 제가 종목 딱 5개 정도 뽑아놨어요. 사실 한 10개 넘거든요. 근데 이제 핵심적으로 해볼 만한 거 5개 정도가 있기 때문에 어차피 여러분들 막 종목 백화점 차려놓으면 안 되잖아요. 안 그래도 바이오만 10종목을 사놓는 거는 이제 좀 여러분들 울렁울렁 하실 거예요. 그래서 5개 정도만 딱 추려서 아, 이 정도면 그래도 남아있는 상승장에 여러분들 뒤처지지 않을 정도의 핵심적인 종목이다. 그리고 이 종목들이 왜 대단한지에 대해서 쉽게 풀어놨으니까 PDF 파일로 딱 보내드릴게요. 그럼 충분히 어떤 종목 어떻게 사고 목표가 얼마까지 보면 되는지 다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초등학생도 볼 수 있어요. 요것도 대응 전략 신청하신 분들께 그냥 단체 문자 발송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한 하루 이틀이면 다 쓸 것 같아요. 이거 마무리 다 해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한 번씩 미리 신청해 두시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돈 들어가는 거 없지만 뭘 해주셔야 된다? 구독은 좀 눌러주셔야죠, 여러분들. 지금 18,000명에서 굉장히 정체가 되어 있습니다. 2만 명 한번 찍어볼 수 있도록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좋아요까지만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미리미리 꼭 한 번씩 신청해 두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번 영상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